안녕하세요. 주식, 경제, 기술과 기업, 그리고 재계에 떠도는 헛소문들까지 최고의 선수를 가리는 이곳은 주경기장입니다. 스포츠 경기에서 종종 벌어지는 일인데요. 어떤 선수가 같은 리그에 소속돼 있는 다른 팀으로 이적을 하면 가끔씩 원 소속팀, 소위 친정팀과 경기를 하는 일이 생기죠. 사실 현재 KT의 사령탑을 맡고 있는 김영섭 사장이 바로 이런 경우입니다. LG유플러스에서 CFO를 지냈던 사람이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바로 이 KT의 리더십에 관한 얘기를 해볼 건데요. 김영섭 사장 얘기로 시작했지만 꼭 김영섭 사장 개인의 리더십에 관련된 얘기는 아닙니다. 어쩌면 KT라는 기업 그 자체에 대한 얘기라고 볼 수 있겠죠. 모두가 아시다시피 대한민국 통신시장은 굉장히 안정적인 시장입니다. 겨우 3개의 기업이 시장을 사이좋게 나눠먹고 있죠. 1위 SK텔레콤, 2위 KT, 3위 LG유플러스라는 순위도 쭉 변하지 않고요. 하지만 이 단조로운 통신시장을 찬찬히 살펴보면 꼭 그렇게 고착화되어 있는 시장이라고 보기는 어렵습니다. 2위는 KT, 3위는 LG유플러스. 이게 반드시 그렇지는 않다, 이런 말이 최근에 나오고 있거든요. 과기정통부 통계에 따르면 이동통신 회선수 합계에서 2023년 9월에 KT와 LG유플러스의 수치가 역전됐어요. 그리고 지금까지 쭉 역전된 상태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근데 KT가 이것만 가지고 역전당했다라고 보기에는 조금 어려울 수 있죠. 그렇다면 휴대폰만 놓고 한번 봐보자고요. KT의 수치는 2020년 12월부터 지금까지 단 한 차례도 빼놓지 않고 쭉 감소하고 있습니다. 심지어 2023년 7월부터는 월별 통계가 나오는데 월별로도 쭉 감소하고 있어요. 같은 기간 SK텔레콤이나 LG유플러스는 막 늘었다 줄었다 하거든요. 이 말인즉슨 뭐냐? U+가 KT를 조금씩 따라잡고 있다는 거죠. 그렇다면 왜 도대체 이런 상황이 발생하는 걸까요? KT의 사장이 교체될 때마다 항상 언론에 나오는 얘기가 있어요. 뭐 정치권의 외풍, 낙하산, 무슨 공기업 같죠? 맞아요. KT는 옛날에 한국통신이었잖아요. 완전 민영화가 완료된 기업이지만 사람들의 머릿속에 뿌리 깊게 공기업 같은 사기업, 이렇게 인식되어 있는 곳입니다. 결론부터 단도직입적으로 말하자면 KT는 기업의 특성상 CEO가 길게 보는 장기적인 결단을 내리기 참 어려운 기업입니다. 임기는 3년인데 3년 후에 내가 연임을 할 수 있을지 없을지 아무도 몰라요. 이렇게 되면 사실 단기적인 성과에 집착할 수밖에 없습니다. 내가 기업을 잘 이끌고 있다는 것을 빨리 보여줘야 하잖아요. 그러다 보니 KT는 투자에 조금 소극적일 수밖에 없습니다. 실제로 KT의 지난해 카펙스 규모는 2022년보다 11.4% 줄었어요. LG유플러스는 소폭 늘었고 SK텔레콤은 감소하긴 했는데 KT보다 감소폭은 좀 적죠. 이 때문인지는 몰라도 최근에 업계에서는 KT의 5G 통신 품질이 조금 밀린다는 얘기가 나옵니다. 2023년 말 과기정통부가 이 통신사들의 기지국 가운데 상태가 좀 안 좋은 게 몇 개냐 뭐 이런 조사를 한 게 있어요. 이 조사에서 SK텔레콤은 17개, LG유플러스는 15개가 나왔거든요. 그런데 KT는 28개가 나왔어요. LG유플러스의 거의 2배죠. 근데 이렇게 말하면 KT 실적이 엄청 두드러지게 안 좋냐 싶잖아요. 근데 또 그렇지도 않다는 게 재밌는 점이에요. KT는 2023년에 2022년보다 별도 기준으로, 그러니까 통신사업만 놓고 봤을 때 매출과 영업이익이 모두 증가했어요. 또 올해 2분기에는 영업이익이 좀 줄긴 했지만 이는 임단협에 따른 일회성 비용 때문으로 사업과는 큰 상관이 없다고 볼 수 있거든요. 실적 자체만 놓고 보면 성과가 나쁘지 않다는 얘기예요. 정리하면 이런 거죠. KT의 기업 특성상 아무래도 CEO들이 성과가 나오는데 오랜 시간이 필요한 투자보다는 비용 통제를 통해 단기적 실적 개선에 좀 더 집중하게 될 수 있다는 거. 물론 경쟁사들 역시 오너가 직접 경영하는 것도 아니고 전부 전문 경영인이 맡아서 경영하고 있죠. 하지만 오너 기업은 확실한 오너가 있다 보니까 전문 경영인이 이 오너와 자신의 비전이라든지 장기적 목표를 공유하기도 훨씬 더 수월하고, 여차하면 오너를 직접 설득할 수도 있겠죠. 하지만 KT는 오너가 없잖아요. 당장 실적이 안 나와버리면 장기적 목표를 누구와 공유하고 누구를 설득할 거냔 말이에요. 근데 여기서 확실히 해두고 싶은 건 이게 반드시 나쁘다라고 볼 수는 없다는 겁니다. 만약 이게 정말로 나쁜 거라면 이 세상 모든 기업이 오너 경영하지 왜 전문 경영인을 쓰겠어요? 단기적 실적이 잘 나오는 게 나쁜 일은 절대 절대 아니니까요. 그런 의미에서 주경기장 KT편 후반전에서는 이런 KT표, 김영섭표 리더십이 단기적으로도 또 장기적으로도 좋은 영향을 미칠 수도 있다는 얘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후반전에서 뵙겠습니다.